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자들은 다 사이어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전이 풀리고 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아버지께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고자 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께서 이 종을 통하여 주장하시고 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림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제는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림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아멘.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제가 어제 장례식에 갔다 왔는데 우리 한기신님 목연의 사무국장으로 있는 김동수 목사라고 어제 이제 간암으로 돌아가가지고 오늘 이제 제가 입간하는 거 내가 보고 예배 드리고 이제 갔다 왔습니다. 왔는데 이런 걸 보면요, 사람이 산다는 것은 우리는 여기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아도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그리고 성경에 보면 사람이 죽는 것은 이미 한 번은 정해져가 있다 했어요. 그럼 우리가 다 알다시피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 그것은 누구에게나 죽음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다는 것은 기정사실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죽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정말 평상시에 예수를 똑바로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형제들은 이웃들에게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정말 예수 정인의 삶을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사실은 내가 내일 발인 예배를 가려고 마음먹었다가 아침에 눈도 많이 좀 내려가고 그래서 혹시 또 내일 많이 또 눈을, 혹시 또 눈이 많이 못 가고 싶어가지고 사실 또 내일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갔는데 가니까 거의 다 목사들이 거의 다 앉아있더라고요. 우리 양신이 <coughs> 목사님인데 가니까 뭐 울고불고 전부 다 난리고 있더라. 특히 이제 그 좀 이따가 이제 그 입간 예배 드릴 때 이제 그 이제 밑으로 다 내려갔는데 가니까 이제 그 양복을 입고 그 위에 이제 가운을 입고 얼굴만 이렇게 뭐 천으로 덮어놨더라. 그걸 우리가 이제 가니까 이제 그 이제 옆에 이제 일하는 사람이 그 얼굴을 이렇게 이제 다 볼 수 있도록 벗겨내는 보니까, 야, 나는 이래 보니까 지금까지 죽은 사람들은 좀 많이 봤지만 이래 보니까 죽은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 김동선 목사는 이 핏기가 그대로 다 살아가 있어. 단지 몸만 이제 뻣뻣하다 이제 굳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 안에 이제 그 이제 밖에 이제 그 유리가 있어갖고 거기에 이제 한 3분의 2 있고 그 3분의 1 정도 안에 들어가고, 저는 이제 그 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그래서 내 얼굴을 가만히 쳐다보니까 얼굴이 뭐 살아있을 때 모습이나 똑같아요. 얼굴 보니까 편안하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이 양반 천국 갔구나. 사람은요, 그 마지막 이게 죽을 때 그 얼굴 모습을 보면 알아요. 저 양반이 지옥에 떨어진 놈인가, 천국에 간 놈인가. 보니까 얼굴이 보니까 평안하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양반 천국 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또 그분이 뭐 내가 살아있을 때도 내가 몇 번 내가 이렇게 믿음을 떠본 적이 있는데 보니까 확실하게 구원관이 있더라고. 구원관이 있고, 또 이 양반이 또 이 황신협을 위해서 또 법인을 만드는데 그 양반이 업무적으로 다 처리했어요. 고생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이 법인을 만들고 이제 이 활성화시키고 이제 기초를 닦아놓고 이제 자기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아마 하나님이 또 갑작스럽게 이렇게 데리고 간 것 같아요. 보니까 자녀들은 없고 이제 자기 이제 그 사모만 이렇게 있고, 자기 뭐 형 하나 있고 또 뭐 그 남동생 하나 있고 뭐 그런 놈 같더라고. <clears throat> 작년에 자기 모친이 돌아갔을 때 내가 갔거든. 맨날 그 옛 전주 예수병원인데 맨날 거기 또 본인도 그 전주 예수병원에 거기 오늘 가니까 장례식장이. 그리고 내일 이제 그 전주에 있는 성황원이라는 곳에 거기에 이제 안치가 될 건데 아마 내일 그 화장을 시켜가지고 아마 그쪽으로 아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 이제 이래 쭉 보니까 그게 남의 일이 아닌 거예요. 언젠가는 죽는 거예요. 근데 나는 오늘 그걸 보면서 딴 사람도 울고 불고 난리 굿을 지으더라고요. 전부 다. 저는 뭐 속으로 뭐 약간 그랬고, 겉으로 뭐 눈물 보이지 않았는데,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 사람이 뭐냐, 아무리 뭐 목사라도 정말 예수를 잘 믿고 주어진 사명을 잘 끝나고 천국으로 입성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다행히 뭐 우리 김 목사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표정을 보니까 천국으로 분명하게 입성한 것 같아. 그 전에 내가 또 물어봤을 때도 확실히 공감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뭐 담담했고 뭐 별로 뭐 눈물도 안 나더라고. 뭐 딴 사람 우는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자기 감정이 치우쳐 우는 건지 뭐 어떻게 우는 건지 모르겠고, 그건 각자의 믿음이고. 하여튼 그런 걸 보면은 우리가 인생이란 게 알 수 없다. 알겠습니까? 알 수 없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뭐 하루쯤 갈줄 누가 알아요. 갑자기 그것도 간암이 말기가 걸려가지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란 것은 한치 앞을 모르는 것이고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그 공중재림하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항상 제가 이야기하지만 우리 개인 종말에 더 포인트를 둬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내가 뭐 오늘 죽고 내일 죽고 우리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항상 뭐냐면은 이 개인 종말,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닙니다. 언젠가는 죽습니다. 이 불신자들은 뭐냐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거 착각을 하고 막 욕심을 부리고 많은 것을 누리고 막 권력과 뭐 돈 이런 걸 막 욕심을 부리고 하지만 그거 다 헛되고 헛된 것들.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예수를 믿고 천국으로 입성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김 목사같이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창조주를 기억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성령을 늘 마음에 기억하고 그렇게 모시고 그래 살아가야 돼요.
네.
그래야 세상으로 안 빠지고 사단의 게임에 안 빠지고 악인의 게임에 안 빠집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마음속에 품고 말씀을 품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세상 것에 안 빠집니다.
네.
정로로 갈 수 있고 오직 여호와 신앙, 예수 신앙으로 천국으로 바로 이렇게 골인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특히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놨습니다. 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심판주로 이 세상에 다시 온다 하는 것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종말의 때. 이제 주님이 다시 심판주로 오실 그때. 그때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우주의 배경이 펼쳐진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해 해도 빛도 달과 별들이 다 어두워진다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재림이 바로 오늘 만약에 예수님 오신다 이러면은 그날에 모든 다 어두워지는 거예요. 빛을 다 잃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땅에는 대지진이 아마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서 천지가 어두워지면서 주님이 그 어두움 가운데 하늘로서 이렇게 아마 공중을 재림한다. 그렇게 보는 것이 성경적으로 보면 거의 뭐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우리가 개적으로도 그렇고, 개적으로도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죽음을 대비하고 살아야 되고, 또 우주적인 종말, 또 예수님 언제 재림할지 모르니까 그것도 이제 대비를 하고, 항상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두 가지를. 근데 지금 시대는 뭐냐면요, 이렇게 뭐 허망한 개인 종말도 이렇게 주어지지만 우주적인 종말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대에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에 붙들리고 그 성령에 붙들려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